오늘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이제 막 그 말씀을 듣다가 막 믿음이 생겼어요. 그 믿음을 막 자라게 하고 그 믿음을 우리가 터뜨려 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탁 터뜨려짐으로 인해서 쑥 자라게 하는 이러한, 어떻게 보면 바울과 같은 이런 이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믿음의 생장점들을 딱딱 터뜨려 줄 수 있는 이러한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서로 우리가 그런 자들이 되도록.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2절에 보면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가지 반응이 뚜렷하지요. 하나는 그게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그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들은 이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 선동을 해요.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해서 오히려 악감을 갖게 하는 이 선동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 둘이 갈라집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그 믿음으로 반응하는 이런 것과 이 사람에 대해서 덮어놓고 악감을 갖고 그리고 괜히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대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 반응이 각각의 다른 반응으로 나타나죠. 3절에 보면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래서 이 표적과 기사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데 굉장히 유용한 도구죠. 결국 그 말씀이 말씀되게 하는 말씀의 증거로서 보이는 거예요. 이 표적과 기사가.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말씀을 뒷받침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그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표적과 기사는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게 한, 뒷받침하게 해주는, 그래서 말씀과 기사가 같이 가야 되고 말씀과 표적이 같이 가야 돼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말씀은 관심이 없고 오직 표적만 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 표적만 행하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우리가 문제죠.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이 표적과 기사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말씀과 동떨어져 있다. 말씀과 상관이 없이 우리가 표적을 행하려고 하는, 보이기 위한, 그래서 자신을 우리가 우상시하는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죠. 굉장히 위험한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의 증언으로서 표적과 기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그래서 유대인을 따르고 어떤 자들은 두 사도를 따라요. 하나님께서, 이 주님께서 어떻게 보면 지금 그 말씀, 그 복음의 말씀과 그리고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따르지 아니하고 선동을 따르는 이런 자들을 보죠. 우리가 이 선동적인 이런 표현들, 선동적인 말들, 이런 말들에 쉽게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그 선동에 우리가 부안해동하는 이런 분들이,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되지 않도록 어떻게 보면 그 믿음으로 그 진리의 말씀에 그리고 그 말씀을 뒷받침하는 이런 표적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기울일 수 있도록 분별하는 것이 필요하고, 이 분별은 저절로 되지 않아요. 우리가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단에 공부를 해봐도 내가 분별할 수 있다. 내가 이것이 거짓인지 진짜인지 내가 들으면 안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그렇지가 않아요. 내가 들어보면 내가 분별할 수 있어. 이건 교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분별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말씀으로 좀 지혜가 있는 자들의 조언을 좀 구하고, 또 우리가 이미 그렇게 그런 부분 쪽에서 지적인 분별력을 가진 자들의 우리가 그 지적을 우리가 귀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들어보고 내가 들어보면 안다고. 이런 분들이 위험한 거예요. 겸손하게 내가 먼저 지적으로 많이 먼저 알고 있는 분들, 그리고 영적으로 또 경건함으로 이미 그런 분별력이 있는 분들의 조언을 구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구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들어보면 안다. 사단은 그런 자들을 노려요. 5절에 보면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이 어떻게 보면 폭력을 힘으로 하려고 하잖아요. 이 선동과 그리고 폭력은 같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보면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선동이 있는 곳에는 폭력이 있어요. 복음은, 예수님은 선동가가 아니에요. 진리를 전하고 그리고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6절에 보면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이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이것을 어떻게 볼 거냐, 도망하여 라고 해서 이것을 우리가 피신하고 도망하는 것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사역의 자연스러운 이동으로 볼 것이냐 라고 얘기했을 때, 그냥 내가 도망이라고 하는 초점에 맞추면 그냥 도망하는, 어떻게 보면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이것이 도망으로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죠. 그런데 실제로 알고 보면 이것을 도망하여 라고 하는 이 표현 속에서는 이제 이곳에서의 그 사역, 이 복음의 사역은 이제 요 정도, 그리고 이제 다른 데로 이동하게 하는 거예요. 선교지에 가서 보면 이런 경우가 혹 있습니다. 그런데 자연스럽게 성령이 다른 지역으로 옮기시는 성령의 간섭과 인도함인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루스드라와 더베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그래서 이 성령의 인도함 속에 이제 거기에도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준비된 자가 있었어요. 예비된 그런 인물이 있었는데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지라. 걸어본 적이 없는지라.
너무나 어떻게 보면 내가 걸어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번도 제대로 서서 걸어본 적이 없는 정말 안타까운 이런 그 마음을 보잖아요. 9절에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말씀을 듣다가 그가 그 안에서 믿음이 자랐어요. 믿음이 생겼어요. 말씀을 듣다가 막 그 말씀에 막 감동하고 깨닫고 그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이 바울은 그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이것을 분별하는 그런 영적인 영안이 있었어요. 그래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영적인 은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없는지, 이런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면 그 은사를 혹시 우리가 잘 활용해서 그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그에게 보고 바울이 한 것을 가만히 보십시오. 큰 소리로 이르되 내 발로 바로 일어서라. 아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이제 더 북돋아주고 그것을 이렇게 일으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 속에서 그것을 이제 이 선포함으로 권하는 것이죠. 큰 소리로 이르되 내 발로 바로 일어서라. 그래서 이 사람의 믿음의 반응으로 일어나 걷는지라. 오늘 우리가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 아직 믿음의 싹이 있어요. 근데 그 믿음이 이제 믿음이 성장하고 일어서도록, 그 믿음이 일어서도록 권면하고 그것을 자극하고 그리고 그것을 선포함으로 그 믿음이 이제 견고하게 하도록 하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여기에서 야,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 그래서 그냥 큰 소리로 일어나라 한 게 아니라 그 믿음을 보고 그리고 큰 소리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오늘 이 믿음이 어디서 왔어요? 말씀을 듣는 중에. 말씀을 듣는 중에 그에게 믿음이 생겼고 믿음이 그 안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 믿음을 바울은 보고 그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이 생장점을 탁 터뜨려 주는 것처럼 그것이 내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이 권고 그리고 강력한 선포로 일어나게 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이제 막 그 말씀을 듣다가 막 믿음이 생겼어요. 그 믿음을 막 자라게 하고 그 믿음을 우리가 터뜨려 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탁 터뜨려짐으로 인해서 쑥 자라게 하는 이러한 어떻게 보면 바울과 같은 이런 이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믿음의 생장점들을 딱딱 터뜨려 줄 수 있는 이러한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서로 우리가 그런 자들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 안에서 이런 분별력과 그리고 그 생장점들을 우리가 자라게 할 수 있는 이런 서로 영적 자극들, 이런 영적 자극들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막 믿음이 자라게 하는 이런 모습들 우리 공동체 안에 있다면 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서로의 믿음이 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혼자 이 믿음이 이렇게 쑥쑥 자라는 경우도 있지만 하나님은 이 교회라는 방법을 통해서, 교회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믿음이 자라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을 일으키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정말 이렇게 구원하는 믿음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위해서 구하고, 또한 그러한 것을 통해서 믿음이 서로 자라게 하는 이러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그래서 이끌어줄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일어서도록, 또 우리가 그런 자가 되도록 하는 것이 참 우리의 기도 제목이죠. 11절에 보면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 전설이 있어요. 전설에 보면 제가 과거 루스드라에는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이 방문한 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늙은 부부 외에는 신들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루스드라 주민들은 과거에 그 자신들의 그 잘못을 자기가 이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두 사도에 대해서 이제 마치 과잉적으로 이렇게 대하는 거예요. 이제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왔을 때 그때는 못했지만, 야, 이제는 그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마침 이제 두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야, 이것은 제우스와 헤르메스다. 이렇게 그들이 전설을 믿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 참 무지하지요. 인간은 무지해요. 어떤 이런 신앙적이고 신비적인 게 딱 갇히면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12절에 바나바는 제우스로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이들이 그 잘못된 전설과 우상에 사로잡힌 거, 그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 가운데 이렇게 잘못된 이러한 사고, 잘못된 생각들에 우리가 사로잡혀서 오늘을 바라보고 그렇게 우매하게 영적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우리가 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말씀으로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중요한데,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렇게 전혀 예상치 못한 이런 모습으로 반응하잖아요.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하세요?
먼저 그 말씀 앞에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나의 선입견과 편견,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내려놔야 온전히 그 말씀 앞에 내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혹시 우리 안에 이들과 같이 영적인 우매함으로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이렇게 반응하지 않나, 내가 이렇게 반응하게 하는 나의 선입견과 편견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돌아봐야 돼요. 이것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13절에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이건 더 우매하죠. 그래서 그들이 이제 이런 신앙들이 이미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는 거잖아요. 제사장이 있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14절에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건 아주 강하게 부정하는 거예요. 네, 옷을 찢고 가만히 있지 않고 그냥 웃으면서, 이게 아니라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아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르되 여러분이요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자, 복음을 전하는 그 이유를 말씀하죠. 자, 복음이 전하는 분명한 이유, 복음이 전해져야 되는 분명한 이유, 이러한 헛된 일을 버리고, 이것 때문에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천지와 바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 천지와 바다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구체적으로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이미 천지와 바다, 세상의 만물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자의 솜씨가, 우리가 창조자의 지문이 다 묻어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사람의 그 우매함이 지금 말씀을 듣고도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전하는데 그 걷지 못한 자는 믿음으로 반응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야, 제우스를 이야기하고 헤르메스를 이야기하는 자신의 그러한 잘못된 이 신관, 이것을 통해서 지금 바나바와 바울을 맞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이 잘 헛된 것, 복음이 지금 필요한 것은 우리 안에 헛된 것, 이 헛된 것을 버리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이 헛된 것을 여전히 사수하고 이 헛된 것을 내가 품고 있다면 복음의 진정한 역사는 제한될 수밖에 없어요. 오늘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내가 헛된 것을 버리고 버리고, 이게 중요하죠. 오늘 복음 때문에 내가 버린 것이 무엇이고 아직 버리지 못한 것이 무엇인가. 오늘 복음 앞에 그 헛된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용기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게 하시고 그리고 결실기를 주시는, 비가 비를 내리고 또 결실하게 하는 이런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긍휼이 있었어요. 이것 때문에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다. 이 지금 비를 내리고 결실기를 주시는 게 제우스나 헤르메스가 아니라 그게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그게 바로 주님이시다. 그래서 그분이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신 바로 그분이다. 그 하나님이시다. 제우스와 헤르메스 이거 다 거짓되고 헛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이 헛된 믿음으로 우리가 정말 진정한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는, 그리고 그런 자들을 깨우기 위해서 지금도 이 시대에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우리가 갈등도 있고 그래서 대립도 있는 거죠. 이걸 버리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깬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만 복음은 전해져야 되고 그리고 헛된 것을 버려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함이라. 이게 중요한 것이죠. 오늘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이 받아야 될 영광을 가로채는 일에 짐짓 모른 척하는 것만큼 위험한 게 없어요. 적극적으로 아니다. 그래야 복음이 전해지죠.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보여야 될 것은 주님인데 이것을 가로막는 모든 것을 우리가 과감하게 거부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왜 복음이 필요한가 저희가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고, 그래서 우리는 또한 갈등과 대립이 있어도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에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헛된 것을 품고 또 헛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불쌍한 영혼들이 너무나 많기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음을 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 영적인 영안을 여시고 또한 우리가 바울처럼 믿음의 생장점이 자라도록 우리가 권면하고 또 선포하고 또 이끄는 하나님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는 하나님 길라잡이가 되는 주님 복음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